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시월 이십오일 KBFD 뉴스입니다. 네, 하와이 유일의 한인 은행인 오하나 퍼시픽 은행이 어제 오후 카피올라니 블루버드 본점에서 loan 관련 세미나를 열었습니다. 최근 두 자릿수 성장률을 기록하며 하와이 주내 백 위 기업으로 성장한 오하나 퍼시픽 은행이 한인 고객들을 위한 commercial loan과 에스비에이 loan 관련 세미나를 가졌습니다. 상업 융자 전문가인 오하나 퍼시픽 은행 폴리 부행장은 많은 한인들이 commercial loan과 small business 융자에 대한 문의가 많아 정보 공유 서비스 차원에서 이번 세미나를 준비하게 됐다고 말했습니다.
그래서 많은 손님들이 저희 loan을, loan을 상담하면서 어, 에스비에이 loan이랑 commercial loan에 대해서 많이 궁금하신 걸 많이 많으셨고요. 그다음에 어, 어떻게 하면 이런 loan들을 받을 수 있는지 많은 분들이 궁금해 주셔가지고 이번 기회를 또 만들어가지고 저희가 question answer time도 잡아서 어, 많은 어, 좋은 시간을 또 어, 준비한 것 같습니다.
오하나 퍼시픽 은행 제임스 홍 행장은 한인 동포들의 성원에 힘입어 은행이 지속적으로 성장하고 있는 만큼 오하나 퍼시픽 은행도 고객을 위한 서비스 질 향상에 최선을 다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어, loan도 그렇- 어, 그러니까 대출 쪽도 그렇지만 그 예금 쪽도 저희가 이제 그 우리 커뮤니티 여러분들의 그 좀 기대에 부응해서 다른 은행에서 좀 받아보지 못하는 그런 좀 친절하고 좀 그 개인적인 서비스 그런 거를 하려고 노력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제임스 홍 행장은 또 은행 업무는 무엇보다 속도가 중요함을 강조하고 비즈니스 사업자들을 위한 저렴하고 빠른 융자 서비스를 위해 더욱 노력할 것이라고 전했습니다.